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상이이입니다 오늘은 현대 산타페 T N 디젤 프레스티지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현대 산타페 T N 프레스티지 2020년식 2019년 6월 경유 오토 흰색에 11만 3천 킬로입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우선 네비 스타트 버튼 룸밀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습니다 키로수 11만 3천 키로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접이식 열선 시트 후측방 경구등 차도 일탈 방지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내비 스타트 버튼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습니다. 스타트 버튼 룸라이프스 블랫바투 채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방향도 깨끗하고요. 휠가 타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 이렇게 해서 현재 산타페 T.M. 프레스지 말씀드리면서요 자수이차 싸기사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100%신면 판매와 성질없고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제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메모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 0 8 5 도이치 오토월드 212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산타페 T M 엑스프레스지 말씀드리면서요 성능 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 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화재 보험 키로수 113,040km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현대 산타페 T M 프레시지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 w w 수입차싸기사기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스 가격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산타페 T M 8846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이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이차 싸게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룰렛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 산타페 T M 프레스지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